아니 옷이잖아.
아, 너 뭐해? 너 중고등부랑 청년부 하라니까 자꾸 왜 통합 켜놔?
안 건드리고 이거 보고 있었어. 누가 와서 하는지 보고 있었어.
왜 봐?
여기 써야 되니까. <laughs> 바꾸는 건 쓰려고 누가 하는지 보고 있었어. 아유, 괜찮아요.
베스트 프라자는 차라리 그냥 즉석 조명 끄고 무대만 켜놓자.
정말 괜찮나요? 이것 때문에 기획팀이 틀어지거나 이런 게 있을까요?
찬양하는데?
그러니까 그 찬양 중간중간에 빈 화면 있잖아.
대기화면.
빈 화면 왜 있어요? 중계가 되고 있잖아.
어, 그러네. 그럼 중계 프레임만 있으면 되네.
네.
그리고 그 끝나기 전에 기도하는 손 하나 나올 때 있잖아.
어.
그러나 거기 조금 긴 것 같아.
가림이? 어.
글자는 얼마 없는데 좀 긴 것 같아.
영상이 길다. 오케이.
응, 응.
아니 첫 번째, 두 번째는 하겠거든. 야, 희성아.
다시 해보자.
8번, 10번, 4번.
4번. 응. 자.
오케이. 한 방에 가자.
아, 나 못하겠어.
이거 진짜로 한 방에 갑시다. 진짜.
아, 주여. 아, 주여. 아, 나 진짜를 못해.
아니, 이상하진 않아요?
어, 이상하지 않아요. 너무 괜찮은데.
태영 씨, 이거 한번 써주세요.
뭐요? 왜 뭐 해야 되는데?
저희 이제 굿즈 상품인데요.
이거 예준이 형 사진에 있기 때문에.
아야.
짜란.
아니, 왜냐면 이거랑 저 위에 네가
이거 쓰지 마세요.
근데 거울에다가
쓰지 말라고.
저는 용병이에요. 저는
주사랑교회 컨텐츠국의 소속인데요. 저 용병이에요.
반기지 마! 저는
당근.
그러면 첫째 주에 이제 똑같이 올라가는 거는 이제 수능 끝나고 찾아가는 집회. 이거를 먼저 이제 첫째 주에 올리고,
네.
그다음에 유페 후기는 뭐, 네.
유페 관련해서는 사실 저희가 유페 끝나고도 올릴 게 많아요. 많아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결국 우리 특히 이번 유페가 그냥 하루 하고 좋았다가 아니라 결국 애들이 거기서 기도를 하는 것도 계속 끊임없이 인스타그램에 올려줘야지 이제 그 의미가 있는 거니까.
거기서 그 금융점 앞에서 아파트 단지에서 빠져나와서 올라가는 그 길목에서
기분이 어때요?
너무 졸리고요.
만나서
제정신이 아닌 것 같고요.
거기서 될 것 같고.
그치만 해야겠죠?
나 이거 약 먹어야 돼서 삼각김밥 하나 챙겼거든?
해야죠.
우리가 이렇게 전한 하나의 씨앗이 정말 주님께서 좋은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러한 하나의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렇게 그 떨어진 것들은 늘 주워주시고, 정말 피크타임 때 너무 몰린다 하면 2명 정도 같이 모여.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희 청소년 문화 페스티벌 하는데 시간 되면 한번 놀러 오세요.
친한 언니가 이제 같이 유페 준비해볼래? 라는 권유로 더모스트를 시작하게 되었고, 하다 보니까 더모스트를 하게 되는 이유가 계속 생기게 되더라고요.
교회에서 청소년 대상으로 페스티벌을 진행을 한다고 했고, 그래서 이제 스텝으로 섬겨줄 수 있겠냐라는 제안으로 너무 좋아서 섬기겠다라고 말을 했고,
더모스트 그때 멤버 형들이 너무 재미있어 보여가지고 더모스트 팀을 지원했습니다.
들어오고 처음 준비했던 2023년도 유스 페스티벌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그때 제작했던 여러 컨텐츠들에 출연하게 되면서 성도님들께서 많이 알아봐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인상 깊은 경험이었습니다.
이 사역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작년 유스 페스티벌에서 마지막 시간에 건우 간사님이 나와가지고 나의 하나님은 찬양을 하셨던 그 시간인데요. 그 찬양을 하면서 건우 간사님이 아이들에게 세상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돼 라고 계속 외치셨단 말이에요.
여기서만 자유하면 안 돼, 얘들아. 학교로 가서도 복음을 전해야 돼. 알겠지?
저는 그 메시지가 되게 기억에 좀 많이 남았고, 그래서 그때 아이들의 그 뜨거움들과 반응들이 계속해서 좀 인상 깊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2022년에 했던 유스 페스티벌이었는데 그때 이제 처음으로 Blessing Time이라는 걸 가지면서 The Bless라는 찬양으로 이제 아이들은 아이들끼리, 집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은 이제 내려오셔서 아이들을 축복해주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그때 이제 아이들을 보면서 아, 저렇게 335 아이들이 모여서 서로를 축복해주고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는 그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많이 말씀하셨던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안 믿는 사람들 믿게 하고 믿는 사람들 더 잘 믿게 되는 그런 변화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저는 유스 페스티벌이 이제 전도축제의 성향을 많이 띠잖아요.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분인지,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 분인지를 나 혼자 아는 걸로 그치는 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친구들한테도 좀 더 쉽게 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페스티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청년과 청소년들이 조금 더 삶의 예배자로서, 그래서 그냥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고요. 그리고 또 유스 페스티벌이 전도 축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하기를 결단하고 또 용기를 내면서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고 또 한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교회에서 페스티벌 하는데
이렇게 거절당하면 느낌이 어떠세요?
저요? 아무렇지 않습니다.
<laughs> 어,
다시 털고 일어나. 원래 복음은 듣기 거북한 거예요.
어.
네. 사람들은 어둠 가운데 있기 때문에 빛을 싫어합니다.
<laughs>
그러나 그럼에도 빛을 전하자. 화이팅!
다음 세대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복음을 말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일이 되었으면 하는 소망이 있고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희 청소년 문화 페스티벌 하는데 한번 시간 되면 놀러 오세요.
아, 또 거절당했어요. <laughs> 어, 이번에 받아줬어. 이번에 받아줬어.
저희 더모스트 팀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
또 이 유스 페스티벌 가운데에 믿지 않는 이들도 올 텐데 이들이 당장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더라도 또 훗날 살아가다가 이 축제를 통해서 한 번의 믿음의 좋은 씨앗이 되어서 그들의 믿음의 성장이 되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스 페스티벌은 직접 참여해보지 않으시면 느낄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꼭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